안녕하세요. 메이커즈 어학원에서 AP Economics를 담당하고 있는 Grace Lee 이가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학생 친구들의 이번 봄방학 시간표에 맞추어 선생님이 만든 시간표 어떻게 효과적으로 수강할 수 있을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AP Economics 시험이 이제 5월에 있는데요. 그때까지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전체적인 수강 순서예요. 개념반을 선생님하고 여름방학, 겨울방학 때 같이 들었던 친구들은 아마 봄방학 때 내가 문제풀이를 들어야 된다는 걸 알고 갔을 텐데, 이제 개념반을 선생님과 수강한 친구들, 또 선생님의 마스터 프렙 인강 사이트를 통해서 개념반을 수강한 친구들도 있죠. 자, 선생님이 지금 이 봄방학 문제풀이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소개를 해줄 거고, 그리고 4월과 5월에 걸쳐서 한국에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는 모의고사와 최종 정리와 그래프 특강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이제 유학생 친구들은 봄방학 때 문제풀이를 듣고 보통 한국에 다시 못 오고 혼자 스스로 공부를 하다가 AP 시험을 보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에는 이 4월과 5월에 걸쳐 진행되는 이 반의 모든 수업들을 VOD로 촬영을 해서 원하는 친구들에게 제공을 할 예정이고, 그리고 또 스카이프 수업도 같이 진행될 예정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좀 효과적으로 수강할 수 있도록 시간표를 짰습니다. 자, 3월 봄방학 개념과 문제풀이 전체 시간표를 일단 커다랗게 선생님이 넣어놨는데요. 지금 3월 둘째 주부터 넷째 주까지 매 주마다 새롭게 수업들이 오픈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왜냐하면 유학생 친구들 같은 경우는 봄방학 기간들이 다들 다양해서 방학 시작일들이 다들 다르거든요. 선생님이 지금 5월 AP 시험을 위한 마지막 개념 정리 수업을 3월 둘째 주에 시작하도록 넣어놨어요. 이제 개념을 듣긴 들어야 되는데 막 너무 스케줄이 빡빡해서 그동안 미뤄왔던 친구들 있다면 지금 3월 둘째 주에 들어와서 개념을 듣고 셋째 주에 문풀까지 이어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해서 들을 수 있도록 넣어놨어요. 근데 나는 3월 둘째 주에가 방학이 아닌데 개념이 필요하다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마스터프렙 인강 사이트 통해서 선생님의 개념 강의를 듣고 문제풀이 강의로 들어오면은 무리 없이 문제풀이 강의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는 셋째 주 한 주만 들어온다, 아니면 넷째 주 한 주만 들어온다, 아니면 셋째 주, 넷째 주 들어온다 이런 친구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셋째 주, 넷째 주 이어서 마이크로와 매크로 문풀을 듣거나, 아니면 한 주간 동안 이렇게 조금 빡셀 수 있지만 그런 친구들은 어쩔 수 없죠. 마이크로, 매크로를 이어서 듣거나 해서 어떤 시기에 들어와도 조합이 가능하도록 선생님이 좀 시간표를 잘 연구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전 문제풀이 수업 이후 다음에 이어질 수업들은 유학생 친구들 같은 경우는 스카이프나 VOD로 계속해서 이어서 수업을 들을 수 있을 거고요.
자, 문제풀이반, 이번 봄방학 때 집중적으로 하게 될 이 문제풀이반 강의를 좀 소개해드리자면 시수와 시간은 이렇게 진행될 거고 여러분들이 개념을 통해서 배운 내용들이 문제로 잘 이어져야 그게 결국 점수로 가는 거겠죠. 그래서 배운 개념을 문제에 적응시킬 수 있는 응용력을 기르는 아주 필수적인 그런 클래스고요. AP 기출 유형 위주로 선생님이 교재를 만들었기 때문에 MCQ, FRQ 모두 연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문제풀이반은 여러분들이 들어오기 전에 내가 개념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이 되고 들어와 줘야 돼요. 그래야 효과적으로 효율적인 수강이 다 가능하거든요. 선생님과 개념 정리를 한 친구들은 바로 들어와도 되는데 내가 GPA를 듣거나 내신 수업을 들었는데 긴가민가하다, 어느 부분은 아는 것 같고 모르는 것 같다, 이런 친구들은 선생님에게 개별 상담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잘 정리된 상태로 문제풀이반에 들어올 수 있는지를 선생님이 자세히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언제든 선생님에게 개별 상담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유학생 친구들 이번 3월 봄방학 기간에 들어와서 선생님과 열심히 공부해서 5월 AP 시험 꼭 잘 볼 수 있기를 선생님이 응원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 유학생 친구들의 봄방학 시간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